아, 오늘 우리가 여기 왜 모였죠?
놀려고 모였어요.
<laughs> 예, 술 한잔 마시면서 우리 좀 편안하게 이런 이야기 좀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어색합니다, 사실 제가 처음이라서. 그래서 어떻게 건배 한번 할까요?
좋아요.
예, 그런 의미에서.
아니, 우리 구호 한번 외칠까요? 일면 뭐하니 화이팅!
<laughs> 일만 하면 뭐하니?
뭐하니?
일만 하면
뭐하니! 저는 노동조합 조직부장 지민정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저는 노동조합 지부장 고미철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양산 부산대학교 병원에서 근무하고 있는 간호사 이구영입니다.
와.
저는 부산대학교 병원에서 일하고 있는 박진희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저는 부산대학교 병원에서 일하고 있는 간호사 김현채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좀 드세요. 어.
일단 우리 좀 먹을까요? 우리 밥 먹고.
네, 먹으면서 합시다. 먹으면서. 진짜, 진짜 먹어요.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네.
맛있다.
어때, 메뉴 마음에 드나요?
아우, 잘 모르겠다.
네.
네, 이, 이 소스가.
너무 맛있어요. 이거. 약간 제 최애 치킨이라 가지고.
음.
음, 맛있다.
아, 이건 참 민망하네요.
네.
그리고 말씀하실 때 너무 또박또박 얘기하는 것 같다. 어제 근무 뭐예요? 오프였습니다. <laughs>
저 오늘 노조 가입했어요.
어, 진짜요?
네.
우와.
어, 약간 항상 퇴사에 대해서 <laughs> 생각을 했었기 때문에 안, 안 들고 있었는데 오늘 친구 따라가지고 들었어요.
아, 회사요. 그러면 지금은 이제 퇴사.
오늘 여기 출연하기 위해서 가입한 거죠.
아, 약간 그런 것도 있어요.
우리 초창기 때 어떤 일이 있었냐면 대의원을 뽑잖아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노동자가 다 모르니까
네.
맞아요.
대의원을 서로 안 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선생님
음.
음.
무조건 한 명 나와야 된다니까 자기들이 가위바위보를 해서 한 명이 당첨이 됐어.
음.
야, 네가 대의원이야. 그래서 대의원 이제 신청서를 받고 갔더니 그 쌤이 뭐랬냐면, 선생님 근데 저 노동자 가입을 안 했는데 대의원에도 되냐는 거예요.
아,
그래서 대의원 출마 신청서를 먼저 쓰고 가입을 썼어.
아. 우와.
오늘 딱 그거네.
오.
출연이 확정되고 가입을 해버린 거야.
가위바위보.
<laughs> 근데 왜, 왜 관두려고 그랬어요? 입사한 지가 얼마 됐어요?
아, 저는 이제 이 년, 만으로, 만으로 이 년 됐어요.
음.
어렵게 들어왔는데 왜?
그냥 <laughs> 그 항상 그 퇴사의 그 마음가, 마음속 때문에 했었는데 이제 마음 다잡고 오래 다녀보려고.
음. 신규 때 되게 힘들잖아요.
음.
그때 약간 어떻게 견뎠는지 좀 궁금해요. 다 비슷한 마음이었을 것 같기는 한데.
자, 안내하면서. 네.
음.
음.
그리고 부영 선생님이랑 저랑은 일 년 차밖에 제 선배신데 <laughs> 일 년 차 아마 선생님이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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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사번이어가지고 약간 비슷할 것 같은데 또 선생님께는 그 몇 년 차이가 안 나지만 좀 다를 것 같단 말이에요.
아유. 일사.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 나 때는 아니고요. <laughs> 그래서 약간 물어보고 싶어요.
아,
어떻게 신규 때 하면서 견디고 약간 좀 누가 도움을 많이
음.
음.
줬는지 그런 거 되게 궁금해요. 음.
일단 먹는 걸 제일 많이 먹었어요. 저 입사하고 한
음.
어, 저도요.
오 킬로그램 넘게 쪘거든요.
저도 입사하고, 저도 입사하고
이게 설마 찐 거예요?
그래가지고
팔 킬로그램.
화가 난다.
먹는 게 일단 제일
오 킬로그램, 아니 진짜 오 킬로그램 찐 게 이 정도 무게야?
어머, 근데 먹는 게 일단 제일
어, 약간 재수없다.
약간 음.
근데 이제 희한한 게 약간 이게 신규 입사하고 삼 개월 동안은 딱 한 달에 일, 이 킬로그램씩 쭉쭉쭉 빠지더라고요. 그래서 오 킬로그램 정도 빠졌다가 이제 삼
어.
아,
개월 딱 지나고 나서부터 살이 다시 쪄요.
아, 그쵸.
음.
음, 저는 그랬어요.
오,
선생님, 저희도 기억을 더듬은 건 그랬었을 수도 있어요.
약간 저도 안 빠졌어요.
아,
어.
어, 안 빠졌어요.
음.
선생님 계속 그냥 유지를 하.
어, 이 상태, 여기서 살짝 불었다가 살짝 빠졌다가 약간 겨울에 살짝 불고 체온 유지를 위해서 <laughs> 살짝 불었다가 네, 살짝 그리고 그런
어. 우와. 자기 관리하시는. 어. 그 먹는 걸로 또 했고 또 다른 걸로 뭐 스트레스 푼 건 없어요? 다른 걸로 이제는.
다른 거 저희 프셉 선생님이 너무
오.
어, 어, 잘
잘해주셔가지고
어, 이 이거 그런 거 아니에요?
만났다.
아, 되게 이질적이다.
아, 이거 이거 약간 짜고 치는 거 아니에요?
아니, 어떻게 공부했어요? 뭐 교과서에 충실했어요처럼
이거? 이거
아니
프리셉터 선생님이라니까.
선생님 보고 있나? 약간 이거 아니야?
사람이
너무, 너무 의식한다.
어, 어,
음.
그러면 아직 후배를 가르친 경험은 없네?
어, 저희는
없죠.
아직은.
음.
아, 아.
프리셉터의 경험은 없어요.
오티는 있는데.
오티는 이게 뭐 액팅, 저희가 펑- 병동이 functional이었어가지고 이제
아, 잠깐. 음.
음.
뭐 밑에 이제 액팅 선생님들을 이제 액팅 가르치는 경우는 좀 더 있었어요.
한 번씩.
음.
저는 동기가 진짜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 동기
동기가 몇 명인데, 병동에?
오.
동기가 지금 저 포함해서 이제 다섯 명인데 이제 근데 좀 뿔뿔이 흩어지게 되는 경우가 있기는 했어도 근데 동기가 진짜 도움이 많이 돼요.
어. 맞아요.
근데 한 병동에 동기가 다섯 명이면 그 병동 되게 힘들었다는 얘기인데.
맞아.
아,
많이
그쵸.
신규가 갑자기 다섯 명이 온다는 게
나가고 많이 들어오고.
음.
아,
되게 힘들다 그러더라고.
맞아. 현채 쌤 말 진짜 공감 많이 가는 것 같아. 음.
동기.
아니, 동기뿐이 없어요.
음.
동기사랑 나라사, 동사나사 해가지고 정말
맞아, 맞아, 맞아요, 맞아요. 이게
동사 나서.
동사나사.
아, 저, 저는 또 그 병동에 이제 바로 윗년차 선생님?
너무, 너무 웃겼었지.
그러니까 원래 일 년 선배가 제일 무섭다고 하잖아요.
음.
근데
음.
맞아, 맞아요.
또 너무 감사하게도 일 년 선배가 너무 좋아서 너무 친구처럼 잘 지내거든요.
어, 너무 잘 챙겨주셔가지고.
음.
그래서,
어, 너무 좋다.
이게 진짜 복이에요.
네, 그래서, 어, 어, 진짜
진짜.
진짜 복이에요.
인정해요. 진짜.
근데 우리 두 분 근무하는 데가 부산에서도 되게 힘든 병동으로 되게 유명한 병동이에요. 그래서 사실은 예전에 왜 동기가 다섯 명 그랬대?
어.
예전에 이직률이 되게 높았어요.
음,
근데 이제 그게 최근 한 몇 년 사이에 좀 많이 병동이 안정이 되면서 분위기가, 병동 분위기가 많이 좋아졌더라고요.
음.
그래서 예전에
맞아요. 맞아요.
음.
여기가 되게 악명이 높았어. 이직률이 높은 병동.
어.
너무 힘드니까.
몰랐는데.
몰랐는데.
아니다, 우리, 우리 엄청 많이 힘들었다.
아니, 근데, 근데 정말 근데 이거는 진짜 구분해야 되는 게 뭐 인신공격이라던가 뭐 약간 내가 기분이 상할 수 있는 이런 언행이 아니라 딱 정말 일적인 부분에서만 이제 뭐 혼이 날 부분은 혼이 날 수도 있어요. 근데 일적인 걸로만 딱 말을 하고 일 끝나면은 더 이상 터치 안 하고.
음.
그래서 엄청 원래 뭐 뭐 제가 뭐 들은 병원 다른 병원이나 뭐 다른 병동 얘기는 일 끝나고 나서도 뭐 전화가 병동에서 걸려온다든지 뭐 연락이 온다든지 이런 부분이 있는데 저희 병동은 이제 그런 연락하는 거에 대해서 되게 미안해 하시고 그러니까 꼭 물어봐야 하는 것만 그러니까 뭐
음. 음. 어. 음.
음.
물건이 없어졌다던가
아,
음.
갑자기 뭐 행방불명이 됐다던가.
혹시 켈리.
아.
맞아.
네, 아,
아.
켈리?
저희는 희한하게 개인 켈리가 있어요.
음.
저희는
아.
다 들고 다니는.
다 들고 다녀요. 간호사들이 개인 켈리가 다 있어요.
아.
왜, 왜?
저희는 약간 이게 센트럴 카테터를 많이 만지는 부서라서 이거를 분리를 하기 위해서 예, 개인 켈리를 좀 많이 들고 다니고 이게 또 손 이게 아구, 아구 힘이라 하나요?
아. 아. 오.
이게 손
음.
음.
아기 힘이 없는 경우에는 이게 쓰리웨이가 가끔 잘 안 돌아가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그 이제 켈리로 이렇게 해가지고
음. 아,
맞아, 맞아.
이렇게 돌리고.
맞아.
예전에 병동에서 그 체온계가 많이 없어져가지고 그거를 사줘야 된다 하니까 병원에서는 밑 빠진 독에 물 붓기다.
음.
맨날 사줘봤자 없어지는데, 그래서 예전에는 사실 간호사들이 그걸 자기가 개인 돈으로 계속 샀거든요.
아, 없어지니까. 맞아요.
맞아요.
요새는 그래요?
맞아요. 아, 이제는, 네.
요즘에는 각 방에 하나씩
음.
그렇게 하고, 음.
고막 체온계가 있어요.
저희 저희는 요새 측 이번에 코로나 사태 딱 들어오면서 측두 체온계가 생겨가지고 병동에
옛날에 그것도 다 샀구나.
오,
오.
이제 세 대가 생겼거든요.
좋다.
그래서 이제 각 팀마다 이제 구비해서 이렇게 삐.
아.
근데 예전에 그러다 보니까 환자분 한 분이 퇴원하면서 세 개인가 네 개를 병동에 주고 갔어요. 왜냐면 간호사들이 꽂아놓고 바쁘니까 뛰어가 버린대. 그러면 이거를 반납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하다가 자기가 모아놨다면서 세 개인가 네 개를 주고받다더라고요.
그러고 그렇구나.
상상하게
어.
자, 좀 드시면서, 예, 아이고, 예.
네네. 먹으면서 합시다. 어.
삼겹살 다 좋아하시죠?
네.
네.
진짜 동기들하고 얼마까지 먹어봤어요, 삼겹살?
살려보질 않아가지고.
어. 일단 만약에 두 명 가면 기본 사 인으로 시키니까.
음.
아, 맞아, 맞아, 맞아.
어,
기본.
두 명인데 사 인을 먹어요?
기본. 응. 추가로 더 시키죠.
또 추가.
전 두 명, 두 명에서 그 중앙동에 돌쇠 장작구이?
음.
음.
그라고 소, 약간 토시, 아, 거미살이라 하나? 그 전문점, 네.
음. 소고기?
음.
오.
둘이서 십 인분 넘게 먹었는데.
십이 분 먹을 수 있어요.
먹을 수 있어요. 먹을 수 있어요.
고기만 먹으면.
그러니까요.
기숙사 어때요?
기숙사, 기숙사 부러워요.
기숙사 좀 괜찮아요.
괜찮아요.
일 인실은 칠 층에 쫙 있고 나머지는 다 이
부러워요.
오.
인실로 해가지고 쓸 수 있는데 저는 룸메도 되게 좋은 친구가 걸려가지고 동기가 걸렸어요.
음. 또 잘 맞아. 아. 어, 대박!
아, 약간 이렇게 잘 배치를 해주신 것 같아요.
그거 완전 제일이지. 어, 그거 진짜 너무 좋다.
저가 연차가 높은데 만약 신규 선생님이 들어오면 서로 불편하잖아요.
어. 맞아, 맞아,
아,
저도 약간 고민했거든요.
어.
어, 신규 선생님이 와가지고 내 연차 듣고 놀래지 않을까 했는데 다행히 동기를 배치받아가지고 엄청 잘 지내다가 그 동기가 나가는 바람에 운 좋게 혼자서 이인실을 혼자서 독차지하고 있죠.
어. 어. 어, 너무 좋다, 진짜.
음.
최고다. 진짜.
저기 새로운 안주가 온 것 같은데, 네, 주세요.
오래 가.
우와!
자, 우리 좀, 어, 술 따르고.
근데, 안주가